5일째 아침. 오글오글 배. 꿈은 계속 안 좋은 꿈을 꾸네요. 술 취한 꿈이랑 싸우는 꿈이랑 도망치는 거랑. 그래도 오늘만 버티면 내일부터 일반식 할 수 있어요. 화이팅! 쉐이크 타서 출근하고 있어요. 어제는 제가 영양제랑 필수 간식 먹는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엄청 힘들었거든요. 지금도 사실 배는 안 고픈데 이따가 또 연습할 때 힘들까봐 먹고 있습니다. 한 한두 시간을 미리 생각을 해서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제 진짜 너무 힘들어서 막 퇴근하고 계속 누워만 있어가지고. 화이팅! 배는 안 고픈데 또 어제처럼 힘들까봐 미리 먹어요. 얼굴 살은 좀 빠진 것 같아요. 화이팅! 와, 오늘 거의 다 끝났네요. 내일이면은 이제 점심때 밥을 한 끼 먹을 수 있어서 머릿속에서 그 생각밖에 안 들어요. 오늘은 어쨌든 컨디션이 좀 좋아서 한 30분이라도 산책을 하려고 합니다. 내일이면 밥을 먹을 수 있으니까 신나는 마음으로 버텨보겠습니다. 화이팅! 퇴근하고 산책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있네?
안녕. <laughs> 진짜 조그만하다. <laughs> 사람 엄청 좋아하나 보다.
안녕.
<laughs>
조금이야. 반신욕을 한번 하겠습니다. 반신욕은 너무 길지 않게 땀이 조금만 맺힐 정도로만 하면 된다네요. 15분 정도만 할게요. 반신욕은 15분 이상 하지 마세요. 하다 보니까 20분 했는데 어지러워서 쓰러질 뻔했어. 저녁 먹을게요. 먹고 수업 가야 됩니다. 레슨 갔다 오니까 10시 반이네요 벌써. 오늘 들기름 먹고 자겠습니다. 그래도 내일은 6일차라서 내일 점심에는 일반식을 먹을 수 있어요.
완전 고소해. 이날이 안 올 줄 알았는데 오긴 오네요. 네, 그럼 점심에 맛있게 보쌈을 해서 먹겠습니다. 화이팅! 근데 얼핏 봤을 때는 얼굴 살은 확실히 빠진 것 같아요. 또 위에서 아래로 찍으면은 이 턱선이 거의 안 보였던 것 같은데.